네, 그 다음 질문입니다. 김규남에게 설렌 적 있다 없다? <laughs> 왜냐면 4.2천 개 나와놨어. 자, 말해주세요.
아, 저는 규남이에게 설렌 적, 저는 촬영 때마다 설레긴 해요.
있습니까? 네. 왜요?
왜냐면 규남이가 밥을 남기거든요.
그러면 계속 이렇게 밥 먹을 때 이러고 있겠네.
아, 나 이거 밥 묻었어.
그럴 때 설레는 거야?
아, 나 덜어먹었어.
덜어먹었어. 어?
공깃밥 flirting이 제일 잘 먹히는.
<laughs> 여러분, 코카 데려가고 싶으면 밥 주세요, 밥.
네.
저는 규남이한테 설렌 적, 일본 가차샵 갔을 때 진격의 거인 어디 있어요? 나 대신 진짜 나서가지고 내가 막 진짜 땀 뻘뻘 흘리면서 아, 왜 없지? 아, 왜 없지? 이러고 있는데 규남이가 아노 스미마센, 진격의 거인 어디 있어요? 이렇게 <laughs> 자기는 진격의 거인이 뭔지도 모르면서 부딪혀서 물어봐주고.
진격의 거인 뭐 일본말로 한 것도 아니고. すみません, 진격의 거인 어디 있어요?